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떠난 상대에게 보여야 할 모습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과 오랫동안 연애를 하는 친구를 보면서 한 번쯤은 와, 참 대단하다, 내지는 부럽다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만큼 한 사람과 오랜 시간 동안 연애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결혼까지 이어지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뜻이겠죠. 저도 결혼을 하기 전에는 대체 다른 사람들은 결혼을 무슨 마음으로 하는 거고 어떻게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도 많고, 나이와 상관없이 결혼을 한 사람들이 되게 나랑은 다른 세상을 사는 것 같다라고 느껴본 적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오래 만나거나 결혼을 한 사람들은 모두 다 사랑하는 감정이 100점 만점이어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만남을 이어가거나 결혼을 하면 계속해서 그 사랑이 100점 만점, 아니 80점, 90점만큼이라도 유지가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이 부분이 되게 의문이었거든요. 다르게 말해보면 분명히 사랑하는 감정이 식을 때도 있을 텐데 그럼 그때는 헤어져야 하는 건가? 이혼해야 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이 사랑이라는 건 계속해서 똑같은 흐름으로 지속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이걸 조금 더 쉽게 표현한 게 이 세상에 영원한 사랑은 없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잡다한 생각들과 때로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이 복잡한 감정을 어떻게 부여잡고 한 사람과 오랫동안 진득하게 만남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이 과정 중에 상대방의 마음이 식은 듯 하다면 어떻게 해야 그 마음을 다시 되돌리고 안정감 있는 사랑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나에 대한 사랑이 식었다는 걸 인정하기입니다. 상대의 사랑이 식은 것 같으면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겠지만 많은 경우에 상대의 마음이 식었다는 걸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서 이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감정 소비를 일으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사실을 부정하고 싶어서죠. 하지만 막말로 상대방의 감정이 식은 게 맞는데 그런 상대방을 눈앞에 두고 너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어? 처음이랑은 왜 좀 다른 것 같지? 이런 식의 말을 한다고 가정해보면 사실상 상대방 입장에서 뭐라고 답을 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그냥 숨기고 싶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상대방도 내 마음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마음이 정말 식은 건지 아닌지, 만약에 마음이 식었다면 얼마나 식은 건지, 어떤 부분에서 식게 된 건지, 그리고 이게 다시 돌아올지 말지, 이런 식으로 정작 본인도 잘 모른다고요. 그리고 설사 나의 마음을 잘 안다고 해도 이러한 마음을 솔직하게 말한다는 게 심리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먼저 빠르게 인정을 하고 상대가 나에게 어떤 부분에서 마음이 식은 걸까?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 걸까? 이걸 내가 천천히 파악을 해나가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예전처럼 나에게 많은 애정 표현을 해주지 않는다거나 나의 어떤 특정 모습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지 않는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떠나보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상대방과 헤어져라, 상대를 떠나보내라 이 말이 아니라 그동안 상대가 나에게 보여줬던 그 모습을 떠나보내라는 거죠. 왜 과거의 모습과 그러한 방식들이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계속해서 영원히 지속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냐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조금씩 변합니다. 특히나 감정과 사랑에 있어서는 나에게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사람이 실제로 그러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나에게 예전만큼 잘해주고 있는지, 사랑이 그대로인 것 같은지, 이것만 가지고 관찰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상대방 그 사람 자체를 놓고 봤을 때 이 사람이 어떤 표현과 어떤 방식을 더 선호하게 되고 있는 것 같은지 이런 부분들을 관찰하면서 우리가 예전에 연애하던 방식은 그때 그 순간대로 잘 즐기고 잘 누렸다라고 생각을 하며 떠나보낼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막말로 우리가 40대, 50대가 되어서도 20대 때 연애하듯 관계를 이어가지는 않잖아요. 결국에 우리가 그 중간 과정 속에서 한 층, 두 층 성장을 하게 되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그 타이밍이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내가 과거의 방식들을 놓아줄 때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우리가 또다시 과거의 연애 방식대로 관계를 이어가게 되는 순간도 있겠지만 과거만 바라볼 게 아니라 새로운 연애 방식을 서로 함께 미리미리 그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 사랑과 감정이 식었다라는 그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정말 누가 봐도 상대방이 나에게 이성적인 감정이 남아있지 않은 것 같고 전혀 표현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고 곧 이별 통보를 받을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면 할 말이 없겠지만, 실상 현실에서 이런 것보다 더 많은 경우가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느낄 때, 이럴 때 상대방의 사랑이 식었다라고 느끼는 경우들이 많고, 또 예전과 다르게 나를 너무 편하게 대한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도 사랑이 식었다라고 느끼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건 하나의 오해일 수도 있고 상대방도 더 노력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결국 사랑이 식은 게 팩트가 아닐 수도 있는 건데, 팩트가 아닌 것들에서 시시비비가 붙어서 이별까지 가게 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저도 가끔 언급드리지만 사실 과거에 좋았던 것들이 그때는 그때였기 때문에 가능했고 좋았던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간에 너 그때는 나한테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행동해놓고 이제 와서는 왜 그래? 현재에 와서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상대의 감정을 시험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먼저 아, 이 사람이 그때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구나, 그냥 사람이다 보니 그럴 수도 있는 거구나, 이렇게 먼저 빠르게 인정을 하게 되면 바로 이어서 다음 대책을 찾게 되고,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연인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성숙해질 수 있어요. 또 다수의 경우에 왜 상대방이 나에게 굉장히 특별한 사람이고 나를 끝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환상을 갖는 걸까요? 사실 그런 건 없거든요. 나이 들어가면서 주변만 봐도 처음에는 다 제일 많이 사랑했고 가장 특별했고 나랑 결혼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돌아서 보면 과반수 이상이 다 다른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합니다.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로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관계가 더 호전되고 돈독해질 수도 있는 거고, 처음에 어쩌고 저쩌고 해봤자 서로 마음 떠나면 원수가 돼서 헤어지는 경우가 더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나는 평생 너만 바라볼 거고 꼭 너랑 결혼을 할 거다 이런 말을 했다고 쳐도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상대방에게 전가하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 짊어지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의 연애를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탓하게 되지도 않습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에 대해 최선을 다하면서 진짜 우리가 인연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느긋하게 바라보게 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 내용은 바로 앞선 내용을 바탕으로 새롭게 미래를 설계하는 모습 갖추기입니다. 한 사람과 오래 잘 만나려면 관계에서의 소통 능력, 미래 계획, 신뢰 이외에도 중요한 부분이 많은데요. 여기서도 유독 중요한 부분이 바로 미래를 설계할 줄 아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교과서가 있고 어릴 때부터 교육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니까 그 틀을 따라가면서 학습을 하면 되는데, 사실상 연애나 결혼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게 정답이고 오답인지에 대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연애에는 정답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건데, 여기서 분명한 건 결혼까지 잘 이어지는 커플들은 그들만의 공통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바로 둘이서 함께 구체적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시간을 꼭 갖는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만난 기간이 막 5년이 넘어가고 나이가 30이 훌쩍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미래에 대해 구체적인 이야기를 안 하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더 나아가서는 뭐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각자를 놓고 봤을 때도 딱히 미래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현재에 안주하면서 살아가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이런 게 내가 솔로일 때는 상관이 없거든요. 뭐 결혼 생각이 아예 없어도 상관이 없고요. 그런데 우리 관계를 지켜나가고 싶은 입장이라면 반드시 먼저 나부터가 미래 설계도를 어느 정도는 그려놔야 합니다. 뭐 단순히 뭐 나는 나중에 이런 데서 살고 싶어, 너랑 뭐 이렇게 결혼하고 싶고 뭐 애는 이 정도 낳고 싶어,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말들과 연관된 행동을 지금 또는 이미 이전부터 하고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어떤 부분에서 나에게 마음이 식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미래를 잘 설계를 해놓고 그 설계도대로 크게 흐트러지지 않게 성실하게 노력하면서 지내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대방도 이런 나의 모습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으면서 뭐든 나랑 다시 한번 시도해보고 시작해보고 싶기도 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끝으로 사람이 수동적으로 별 생각 없이 감정만 따라가다 보면 결국에는 자극적인 것들에 홀리게 되어 있더라고요. 사람의 성향과 뭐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대체로 여기서는 뭐 게임이나 뭐 술, 이성, 뭐 새로운 사람, 뭐 커뮤니티, 모임 등등 이런 쪽으로 빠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미래를 설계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가끔씩이라도 구체적인 소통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